안녕하십니까. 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입니다. 어, <clears throat> 때가 있음에, 아, 다 여러분, 제가 애들한테 이런 얘기를 한 번씩 합니다. 다 때가 있다고. 너희 공부하는 지금 때가 이때밖에 없다고. 저도 제 학창시절에 공부를 그렇게 막 열심히 한 것 같이 기억은 없는 것 같아요. 막 중학교 때 야간 자습할 때 좀 나름 열심히 했다나. 그 다음에 뭐 고등학교 가가지고 시험 기간 때 도서관 다니면서 공부했는 기억이 있는데, 한 번씩 그런 생각해 봅니다. 그때 참 공부를 열심히 하고 만약에 대학을 뭐 사 년대 이렇게 갔으면 내 인생 어떻게 달라졌을까? 좀 더 다른 방향을 보겠고 그런 방향으로 나아갔을 거고, 어, 어떻게 되었을까? 지금의 이 생활이 아닌 다른 생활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한번 그냥 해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그냥 문득 뭐 어떻게 바뀌었을까? 내 인생은 그럼 어떻게 바뀌었을까? <laughs> 근데 뭐 지나간 것에 대해서 제가 뭐 그 생각해 본들 그냥 상상 속에 다른 삶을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그냥 현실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만약 그때 그랬으면 어떻게 되었을까? 근데 딱히 무엇을 하고 있을 거란 생각이 잘 안 들어요. 그때도 막연하게 제가 혹시 무엇을 하고 싶다는, 하고 싶거나 아니면 이것을 해야 된다고 혹시 갈구하는 게 없-, 없었는 것 같아요. 좀 평범했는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다시 그 시대로 돌아간다면 뭐를 내가 갈망하고 갈구할까? 음, 좀 쉽지 않은 질문이었어요. 근데 애들한테 자꾸 얘기하는 거는 뭐 학교 가기 싫어하고 공부하기 싫어하고, 솔직히 그렇죠. 뭐 내 뿐더러 뭐 직장에 가기 싫어, 가고 싶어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너그 때에 맞는 그 시간이 있다는 걸 진짜 얘기해주고 싶어요. 그때가 아니면 뭐 그때 게임도 하고 뭐 좋죠. 그렇지만 학창 시절에 뭔가 갈구를 했을, 하고 지금 뭐 더 이상 크지, 크고 있지만 지금의 중년을 넘어가지고 이 시간보다는 십 대 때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하고 싶었던 거, 하고 싶은 거 하면 지나간 후에 이제 뭐 후회는 없, 없겠죠. 어, 꼭 이게 뭔가 하고 싶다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갈구하는 것 같아요. 그, 그때 결핍이 꼭 지금에 나타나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런저런 아침에 넋두리 한번 해봅니다. <laughs> 아, 어제는 뭐 사랑하는 사람과 어제 뭐 밤 산책을 했습니다. 다이소 가가 뭐 제품 사고 구경도 하고 그, 그, 뭐 욕실에 있는 그 변기 뚫는 거 어제 새로 샀거든요. 뭐 집에 있는 거는 아, 뭔가 한 십 년 가까이 쓴 것 같아요. 썼는데 뭐 녹, 피스에 녹슬어 있고 그런 게 보기가 싫었어요. 뭐 작동도 제대로 되는지 모르겠는데 할 때마다 그 오래된 더러움이랄까? 뭐 그, 그게 찝찝해가지고 바꾸려고 이제 샀습니다. 사니까 기분은 좋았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또 출근합니다. 승호의 출근길. 뭐 제가 이렇게 또 구독자는 그게 많지 않지만, 아, 이거 게임 어제 음, 일요일날 아들이 보는 게임 채널을 이렇게 봤거든요. 그 사람들은 뭐 게임 그냥 하나 틀어놓고 뭐 이렇게 뭐 막 그냥 게임 플레이하는 거 설명하는데 그게 뭐 십몇만 뭐 백만 이렇게 찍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이게 궁금하면 못 참지, 못 참지 않습니까? 또 검색을 해봤습니다. 또 검색을 해보니까 아, 그런 게임 채널 유튜브 만만치 않더라고요. 자기가 그 게임을 한 이십 분, 이십, 삼십 분 플레이하고 그 더빙하고 뭐 자막을 입히는 게 편집하는 게 거의 뭐 여덟, 아홉 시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것도 매일 올려야 되고 그것도 뭐 쉽지 않더라고요. 보니까 뭐 백승호는 뭐 이거 편집을 하겠습니까? <laughs> 그냥 나중에 우연히 본다면 제 하나의 그냥 히스토리 만들고 싶었고, 그게 좀 더 나아가서 누군가의 얘기를 하면 이 얘기를 듣고 저는 제 목표가 그럽니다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예정입니다.
저는 죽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런 마음을 들게 한 게 저는 이 그걸 없애준 게 이 동영상 촬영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, 저와 같은 그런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은 저는 제 영상을 봤으면 좋겠습니다. 보고 거기에서 조금 위안을 얻고 살아가고자 하는 희망을 얻었으면 하는 제 작은 바람입니다. <laughs> 작은 바람. 예! 승호의 출근길 오늘도 출근합니다. 좋은 날씨 주심에 감사하며 오늘도 화이팅 하시죠. 파이팅입니다.